하나만 더 합시다. 계유. 자, 이사주는 세력으로 보면 계수가 왕하게 떴죠? 그러면 뭐야 이거? 목화가 금수를 잡는데 계수가 떴단 말이야. 구멍이 뚫렸죠? 그러니까 무슨 운이 좋아? 목화운이 길하다 이렇게 잡는 거야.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보니까 아 이게 있네. 금수 상관격이 있네. 그렇죠? 자, 금수 상관격이죠? 금수 상관격에 뭐를 봤어? 관. 그렇죠? 관을 봤으니까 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? 관직이 되는 거야. 관직. 관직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만 봐도 관직이고 나머지는 없어. 그러면 또 뭐를 봐야 돼? 제압 수단을 봐야지. 제압 수단. 제압 수단을 보니까 사유합이 있죠? 사유합이 있고 뭐가 있어? 묘유충이 있어. 묘유충. 묘유충. 사유합이 있고 묘유충이 있어. 자, 사유합은 이 관이 뭐를 잡는 거야? 관이 록을 잡는 거야. 그렇죠? 그러면 내 몸이 뭐하고 합한 거야? 내 몸이 관하고 합한 거야. 그렇죠? 그럼 내 몸이 관하고 합한 거고, 요거는 재가 이제 록을 잡는 거야. 근데 이게 이 계유, 요게 뭐야, 요거. 요거. 대상이죠? 요것도. 대상이니까 천간과 대상이라는 건 뭐야? 천간과 지지가 같은 거죠? 그러다 보니까 유를 자, 유 이꼬로 여기서 유 이꼬로 뭐로 보냐면 계로 봐야 돼. 유 이꼬로 계. 왜? 계유 대상이니까. 그러니까 요거는 뭐야? 유가 록으로 봐도 되지. 이걸 록으로 봐도 되고 식상으로 봐도 돼. 그렇죠? 식상. 그러니까 사유합은 관이 식상을 잡은 거나 마찬가지야.
그러니까 관 플러스 식상이 됐으니까 요거 뭐야, 요거 관직이 되는 거야. 관직. 관직. 그 관직이 돼. 그래서 여기서 유금은 사유와 묘유충, 묘유충에서 유금은 확실하게 잡았어. 그렇죠? 확실하게 잡았는데 같은 놈인 계수는 제압이 돼, 안 돼? 정계충 해가지고는 제압은 되는데 깔끔하게 제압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깔끔하게 제압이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뭐든지 깔끔하게 제압이 돼야지 좋은데 깔끔한 제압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은 관직은 관직인데 요 식상을, 이 식상을 완벽하게 못 잡았죠. 그러니까 관직은 관직인데 하급, 하급 관직이 되는 거야. 하급 관직. 그러니까 관직을 하더라도 이렇게 제압수단 있잖아. 이 제압수단이 깔끔하지 못하잖아. 어, 제압수단이 약간 시원찮아. 어? 약해. 이 제압수단이 약할 때는 큰 관직이 안 돼. 만약에 여기에 무토가 있어가지고 무계합으로 잡았어. 어? 무계합 여기 뭐 다, 둘 다 다 잡았어. 그럴 때는 큰 관직이 돼. 큰 관직이 되는데 깔끔하게 이 계수인 식상. 그리고 원래 상관격에는 이 상관격에는 식상에 식상에 관이 있다고 그랬잖아. 그렇죠? 근데 이 식상의 관인데 식상이 왕하기 때문에 원래 큰 관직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못 잡은 거야, 제대로. 아니면 또 식상이 약하면 큰 관직이야. 근데 식상이 왕해서 좋긴 좋았는데 식상을 충밖에 못 잡았어. 그렇죠? 충이로 잡는 거는 완벽하게 잡는다, 못 잡는다? 못 잡는다. 잡기는 잡았는데 약하게 잡았다. 약하게 잡았다는 얘기는 관직이 약한, 관직을 약하게 잡았다는 얘기야. 관직을 약하게 잡으니까 관이 높아 낮아? 낮다. 이렇게 나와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육친관계를 보면, 육친관계를 보면 이 계유가 요거는 관이니까 요건 누구야? 요것도 부친인 이 재관이 다 있으면 요건 부친이죠? 이게 부친이야. 이 정사관은 부친이고 유는 계유는 식상이면서 또 뭐야? 록이죠? 식상이나 록은 누구야?
모친이잖아, 모친. 그렇죠? 모친인데 묘유충하고 나하고 싸웠잖아. 그렇죠? 그리고 묘유충 사유합으로 유금이 깨져버렸단 말이야. 유금은 완전히 깨졌어. 계수를 못 깼을 뿐이지. 그러니까 모친이 연주에 있으면서 일찍 깨져버렸으니까 모친이 일찍 사망했다. 이렇게. 모친은 일찍 사망했다. 아버지는 여기까지 다 연체가 됐죠? 목생화를 받으니까. 그렇죠? 아버지는 오래 사셨다. 엄마는 일찍 돌아가셨다. 요게 아버지면 요거는 또 뭐야? 이 새엄마 되는 거야, 새엄마. 어? 아버지가 장가 이렇게 록이 가면 엄마가 일찍 갔고 아버지도 또 복음이죠? 그러니까 아버지는 새 장가 갔다. 또 이런 것까지 나오는 거야.